카톡 실행하고 정산할 인원이 있는 대화방을 선택하거나 만들어서 입장해주세요. 메시지 입력창 옆에 플러스를 눌러 송금에 정산하기를 눌러주세요. 정산할 금액과 인원에 따라 나눠서 금액을 확인해주세요. 일 차 외 이 차 이상이 있다면 우측 상단의 차수 추가를 통해서 진행해주세요. 정산하기를 진행하기 전에 미리 체크할 사항이 있어요. 참여자 모두에게 일 엔을 진행할지 아닐지에 대한 부분이에요. 보통은 일 엔으로 진행하겠지만 상황이나 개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. 개인적으로 듣는 내용은 먹은 양에 차등을 두어서 정산할지에 대한 부분이에요. 이로 인해 추후 발생할 문제를 고려해 정산하기 전에 서로 협의가 필요한 부분이 될 수 있으니 참고해서 이용해보시면 좋겠어요. 정산할 방법도 다양하니 하나의 방법으로 이용해주세요.